지은 얼마 전에 휠체어 타고 출근하는 거 배웅할 때 뒷모습 보고 애잔하다고 짠하다고 슬퍼서 울었.
응, 맞아. 뭔가 뭐랄까 그냥 힘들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되더라고.
내가?
종종 오빠가 오늘은 운동 삼아서 밀어서 가고 싶다 이럴 때가 있잖아.
응.
근데 오빠가 이렇게 막 밀고 가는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었어.
너무 멋있어서 운 게 아니었네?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서 출근하는 그 과정을 보여줄게.
어, 어, 어. 아, 내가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나의 삶, 나의 삶, 나의 삶, 위라클의 삶, 위라클 출근길, 남편의 출근길.
살. 어, yes. Yes. 남편의 출근길.
원해요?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가는지 되게 궁금했거든.
Let's go? Go?
Let's go!
Go!
내 남편의 출근길. 아, 오빠 이렇게 지저분한 거 다 보이면 어떡해.
나 저거 쓰레기 버리고 온 거잖아. 그래서 혹시 냄새 날까 봐 열어놓은 거야.
아, 고마워, 고마워.
한번 이렇게 거울 보고 가는 거 귀엽잖아.
어, 어. 괜히 얼굴 한번 봤어?
나 다행이야. 내 표정이 안 나와서.
어.
안녕하세요.
오빠 실제로 다닐 때도 으쌰 많이 하지.
나 진짜 많이 해.
게임 같다, 게임!
그치?
어. 우와.
여기 내리막길 알죠?
어. 이때, 브레이크 왜 안 잡아?
어떻게 가는 거 같아?
지금 어떻게 가는 거지? 지그재그로 가는 건가?
그치, 그치. 경사가.
근데 왜 이렇게 빨라 보여?
그러니까 나 실제로 이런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타면은 달라.
에? 진짜 빨라 보인다.
그치? 그리고 이게 위험해서 내가 이렇게 앞으로 안 가는 거야. 앞으로 가면 너무 빨리 가니까.
음. 근데 나는 휠체어 타고 내리막길을 나는 못 갈 것 같아. 난 너무 무서워.
울지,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
안녕.
어, 귀여워.
아, 귀엽지? 내가 휠체어 타면 좋은 게 강아지 저렇게 보이니까.
딱 눈높이가 강아지구나.
그리고 지금 이거 한 손으로만 미는 거 보여요?
응.
한 손으로 미는데 어떻게 정면으로 갈까?
이 기울기 때문에.
오, 역시.
여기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맞아.
<laughs>
근데 이게 걸어다닐 때 기울기가 안 보이잖아요. 안 느껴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바퀴는 진짜 예민해가지고.
음.
아, 여기 못 가겠네. 에휴.
그 계단이 있어서.
우리 가는데 카페 되게 많잖아.
맞아, 맞아.
근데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 오,
응.
좀 위험하지.
그러니까. 아, 우리 사랑 진미식당이다.
오, 뭐야?
왜? 누구야?
안녕하세요.
민준이야?
아니, 밥 먹으면서 초원 회의하려고.
나 완전 완전 단골이야.
여기는 그냥 모두가 아는 맛집이구나.
다시 연락.
아, 콩국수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아, 콩국수 이제 하네요. 아, 아니요. 가는 길에 이거 보고 인사드린 거죠. 오랜만이어서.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세 명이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남자분들한테 인기가 많네, 오빠.
아니야, 의외로 여자. 죄송합니다.
왜 발끈해?
네네.
아!
자리 났어.
그래도 여기는 들어가기가 편해서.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리어 프리.
응. 우리가 자주 가잖아.
근데 우리가 사는 그 신혼집 앞에 이게
어.
안녕하세요.
맛있으면서 배리어 프리면서. 제가요?
친절하면서.
죄송합니다. 나 뭐 시켰게?
네.
맞춰봐. 하나, 둘, 셋.
콩국수!
땡. 청국장.
네, 감사합니다.
배고파? 왔어, 왔어.
오.
네,
저 맛을 아니까 너무 괴로워.
<laughs> 감사합니다.
응.
근데 내가 내 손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열심히 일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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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맨 처음에 나 사귀었을 때 내가 수저나 젓가락질 이런 거 못할 줄 알았어.
응. 아니야, 할 수는 있을 것 같았는데 어떻게 사용할지 되게 궁금했었어. 그러니까 그리고 어디까지가 되는지를 모르니까 밥 먹을 때 뭘 도와줘야 되나? 이런 거 되게 많이 주시했던 것 같아, 초창기에는.
아, 진짜?
어.
근데 되게 얄밉게 잘 먹지.
이렇게 먹을 수 있기까지 얼마나 걸린 거야?
한 2, 3년 걸린 것 같아.
잉.
젓가락질까지는.
아, 아.
와.
오, 다 먹었네? 든든하게 먹고 가는 거.
안 추우면 밖에 안 근데 나 도대체 출근 언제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출근.
거의 점심 넘어서 가는 거 아니에요?
잘 먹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약간 죄송합니다가 습관이 돼서 그래.
잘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맞아.
너무 많이 하지, 죄송합니다를.
음.
좀 그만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나는 휠체어를 안 타니까 그 일상생활에서 죄송합니다를 달고 살아야 하는 사람의 심정이 어떨지 감히 상상도 안 가.
음. 자, 여기가 이제 경사. 으아! 예! 예! 와!
오,
오!
난 여기서 무서울 것 같아. 경사 다 올라가지고 딱 틀어서 멈춰야 되잖아.
음. 아.
그때 무서울 것 같아.
잠시만요.
음. 아, 여기다. 오빠 출근길 그 이제 배웅해줄 때?
응, 응,
여기서 이제 우리 인사하잖아요.
응,
그리고 여기서부터 오빠가 혼자 밀고 가잖아.
응.
근데 여기서 오빠 뒷모습 보는데 나 눈물 난 적 있다?
왜?
그냥 모든 사람이 출근하는 시간이잖아요.
맞아요.
그 사이에 섞여가지고 오빠가 이렇게 밀고 가는데 왜 되게 눈물 나더라? 가장의 뒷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뭔가 감동했던 것 같아.
어,
내가 여기까지 배웅 안 해도 항상 오빠 갈 때 아파트 그 창문에서 <laughs> 여기 보고 있어.
아, 진짜?
오빠 갈 때까지. 어.
어, so sweet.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고장난 적도 한 번 있지 않아요, 오빠?
나 그저께 고장나가지고 당황스러워서 다른 길로 갔는데
그러니까. 어, 어. 거기는 또 언덕 있었잖아.
언덕이 진짜 높아서 어떤 천사분이 오셔서 밀어주셨어.
어. 음.
봐봐, 잘 들어봐.
뭐라고? 유튜버이신가요?
초등학생 친구들이랑 눈높이가 맞아가지고 말을 되게 많이 걸어.
아, 귀여워. 하하하.
저 보여? 애기들?
어. 아, 지금 하교 시간이구나. 몇 시 출근한 거야, 오빠?
어, 그런가?
오빠, 애들 하교할 때 출근을 했어?
그러네.
아니, 청국장 몇 시간 먹었냐고.
나의 민낯이 드러나는구만.
오빠가 맨날 출근길 차 타고 안 가고, 나 오늘 휠체어 밀어서 갈게.
어, 음.
그러면, 아, 오빠 힘들게 뭐 그렇게 해. 차 타고 가. 이렇게 했는데, 어떤 길을 통해서 어떻게 가는지 되게 궁금했었거든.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어, 좀 마음이 놓인다.
아, 마음이 놓여?
응!
왜? 되게 어려울 줄 알았어?
아니, 그냥 내가 이 동선을 알 수 있어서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
약간 그 휠체어 탄 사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되게 낮게 시작하죠.
응. 낮아. 어.
또 실제로 이 밑을 보면서 다녀야 돼.
응.
왜냐면 진짜 사소한 장애물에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치. 맞아. 그러겠다.
음, 음,
근데 휠체어를 이렇게 직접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 풍경을 잘 못 볼 것 같은 거야.
음. 근데 이제 나 정도 레벨 되면 풍경이 보여요.
우와, 인사하셨다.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출근할 때 이런 분들 보면은 힘이 나.
너무 기분 좋지.
그치? 여기가 서울 맹학교야.
응. 아, 아, 진짜?
한솔이가 여기 다닌 거야. 어, 고등학교 때.
그럼 여긴 좀 잘 돼 있겠네? 도로나 이런 게 장애인분들이 다니니까.
잘 돼 있지. 한솔아 보고 싶다. 우와.
아, 여기 이렇게 소리가 계속 나는구나.
여기서 띵, 띵 이렇게 주기적으로 소리 나요.
아, 그렇구나.
들리라고.
지금 이 도로에서 잔진동 다 느껴지지 않아요?
어.
이 영상.
음, 어, 어.
이 진동을 다 느끼면서 다니는 거야. 으쌰! 안녕하세요.
이게 우리가 차
또 인사했어.
타도 엄청 자갈밭 이렇게 운전하면 이렇게 덜컹덜컹거리잖아. 그러니까 항상 그러고 다니는 거네?
그치. 그래서 내가 아스팔트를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매끈한 인도.
어, 어.
아까 또 인사한 거 봤어?
아, 봤어, 봤어. 어, 어, 유명하셔요. 유명하셔.
아니, 유명한 게 아니라. 그리고 항상 이렇게 다리 내가 만지잖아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발이 발판 위에 혹시라도 떨어지면 안 되니까 계속 신경 쓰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최근에 용산에 이 도로가 최근에 1년 내에 새롭게 깔린 거거든요.
어,
원래는 엄청 울퉁불퉁했는데 되게 예쁘고 정갈하게 돼가지고 다니기가 좀 편해졌어.
그러네. 그러네. 아, 정말 모두가 다니기 편한 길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딱 봐도 다 턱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거의 없어.
어디든지. 음, 맞아. 이렇게 집에서부터 밀면 몇 분 정도 걸려요?
진짜 빨리 가면 한 20분?
어, 좀 느긋하게 가면?
한 25분?
냥.
아, 안녕하세요.
오,
아, 네네네.
아, 아이고, 귀여우셔.
안녕하세요.
나 오빠 따라할 수 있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나? 지금 조롱하신 거 아니에요?
손이 이랬는데. 아니, 손이 이랬어. 진짜 분명해.
나 따봉했는데.
출근길이 힘이 나시겠어요.
진짜, 진짜 좋아요. 그래서 머리 안 감고 가면 안 돼. 출근을 지금 1시간 동안 하는 것 같아.
사람들 다 퇴근하는 길인 것 같아.
그래도 우리나라가 도로가 많이, 이제 서울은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딱 이렇게 넘어갈 때 턱이 아예 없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넘어갈 때 그러면 바퀴를 살짝 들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오빠 추울 땐 진짜 고생 좀 하겠다. 손이 계속 나와 있으니까.
그치. 그러면 이제 장갑을 껴야지.
이렇게 가다가 오빠 휠체어에서 떨어진 적도 있어?
응. 옛날에 대학교 다녔을 때, 대학교 막 학기 다녔을 때 나 혼자 떨어진 적 있다. 그래서 남학생이 나 들어줬어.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 진짜 좀 당황스럽겠지.
아, 너무 당황스럽지.
근데 그래서 되게 사람이 조심하게 돼.
가자. 고고.
휠체어 타고 혼자 밖에 다닌다는 것 자체가 되게 두려운 일이긴 했었거든.
응. 음,
그래서 아마 다치고 처음 휠체어 타시는 분들은 되게 그런 두려움이 계실 텐데 이 영상 보고 생각보다 다닐만 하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
음, 음.
오잉? 차가 왜 인도에 있지?
오잉?
현대 들어가?
설마! 위야 출근하자 제발!
또 산타페 봤지?
어.
진짜로?
진짜 위야!
오빠! 오, 진짜, <laughs> 진짜 들어가.
네, 네, 한 번만 밀어주세요.
출근해! 출근 언제 하냐고!
아니야, 이분이 나 영업하신 거야.
뭐 봤어?
차를 좋아하잖아요, 그냥.
가서 괜히 문 한번 열어보고.
근데 나 진짜 진짜 약간 ADHD인가?
출근길 ADHD 어때? 제목?
그러면
오빠가 산타페 엄청 사랑하잖아.
아니 이제 우리 회사에도 직원들이 많아졌으니까 좀 넓은 차가 하나 필요하잖아요, 회사 차가.
어, 음, 음, 음.
근데 보기만 해요. 항상 사진 못하고. 이제 진짜 출근한다.
맘스터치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아이, 뭐 이제 사무실 바로 올라가요.
어,
이제 여기서 어디 더 가면은 그럼 진짜 대표가 아니지.
어. 여기는 완전 괜찮지? 밀대.
너무 좋아. 여기는 그냥 물 만난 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내가 고기, 여기 물.
어이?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먹으려고 간 거야?
내가 뭐 먹으려고 갔나?
아, 샌드위치 먹으러 갔구나.
아니야, 나 밥 먹었는데 샌드위치 또 먹어. 커플 텀블러.
텀블러 가져갔었구나.
어. 자, 내 차례다.
아, 저 그러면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를 물 좀 조금 주시고 얼음을 좀 많이.
깐깐징어.
진짜 까다로워 지금.
아니야, 놀린 거야.
아, 그리고 그
오빠의 눈길이 지금 요거 구경하고 있다라고 느껴져.
다 느껴져? 아, 나 진짜 관심 많지.
응.
나 세상에 관심이 많아.
아, 진짜 많이 보면서 다니는구나, 오빠.
나 진짜 많아.
오빠가 세상을 잘 음미하면서 사는 것 같아. 뭐 보라고 있는 거지, 뭐.
오, 맞아.
그러니까 출근 시간을 그럼 한 1시간 반 정도 잡고 가면 <laughs> 많이 음미하면서 갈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계속해요. 네.
다 왔다.
으쌰!
으쌰.
어? 손 봐봐, 손.
어, 어떡해. 이거 브레이크 잡아서 그렇지.
어떠셨습니까? 내 남편의 출근길.
어허, 생각보다 엄청 재밌게 다니네. 근데 나는 되게 고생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그냥 좀 마음이 애잔했던 것 같은데 길 가면서 <laughs> 이렇게 응원도 받고 뭐 자동차 구경도 하고 아주 잘 다니더라고요.
인기 많지? 그냥 무시하네.
차 타고 가면은 근데 5분이잖아요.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지나가다 진미식당 지나칠 수 있어 없어?
근데 나는 혼자 밥 잘 못 먹잖아.
아, 혼만 못하는구나.
맞아. 그래서 나는 맞아.
그래서 나랑 결혼했잖아.
밥 같이 먹으려고.
근데 생각보다 아무튼 내 남자의 출근길.
응. 되게 굉장히 귀여웠고 뭔가 짱구는 못 말려가 생각났어요.
왜 멋있는 걸로 안 가고 다 <laughs> 글로 가요?
<laughs> 몰라요. 그냥 저는 오빠를 봤을 때 귀여워요. 되게 즐기면서 출근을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놓였고, 음.
남편의 출근길 봤으니까 이제 퇴근길을 가볼까요?
오! 좋다, 좋다.
밥 먹으러 갈까요 이제? 배고프니까.
아, 가자고?
네. 어때요?
난 또 오빠 액션캠 달고 간다고.
아, 배고프잖아.
너무 배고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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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